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잡터뷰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주실 직업군은 뭔가요?
제가 이제 빨래방 하면서 쿠팡플렉스, 쿠팡이츠, 배달의 민족, 커넥트 같이 했던 아르바이트 개념이긴 한데요.
네.
네.
사장님께서 그 쿠팡플렉스 그리고 쿠팡이츠 그리고 지금 배민커넥트 모두 세 가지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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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쿠팡맨은 다들 아실 텐데요. 쿠팡맨은 쿠팡이라는 회사에 그 소속이 돼 있어서 이제 사대 보험도 적용을 받고 뭐 차량을 산다거나 이럴 필요 없이 가서 이제 출근해서 주 오 일째 근무를 하면서 하는 게 쿠팡맨이고요.
음,
쿠팡플렉스는 자기 차량을 가지고 내 차량을 가지고 가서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미리 배송 신청을 해서 그 지정이 되면 그 시간에 가서 이제 배송 물량을 자기 차량으로 소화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음, 음.
그 이제 시간대별로 원하는 캠프에 원하는 지역이 뭐 내가 화곡동에 산다 그러면 화곡동에다 신청을 해가지고 우리 동네를 또 돌릴 수 있는 겁니다. 쿠팡이츠는 이제 쿠팡에서 로켓 배송을 해보겠다라고 내놓은 서비스거든요. 쿠팡플렉스처럼 기존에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거나 자전거를 가지고 있거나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앱만 켜서 내가 배달하겠다라고 하면 배송할 수 있도록 만든 게 쿠팡이츠입니다.
쿠팡플렉스나 쿠팡이츠나 똑같이 택배 일을 하는 건 똑같은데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말 그대로 이제 음식물, 아, 먹, 먹거리들, 아,
쿠팡이츠는 이제 음, 음식물 배달을 하는 거죠. 예, 이츠, 먹, 먹거리들. 예, 예. 네, 이제 우버이츠가 있긴 했는데 우버이츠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서비스 중지했거든요. 벌써.
컷.
배민커넥트는 쿠팡에서 쿠팡이츠를 내놓으니까 이후에 배달의 민족에서 배민커넥트를 내놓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견제하기 위해서 내놓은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음,
배민커넥트는 이제 쿠팡이츠하고 그 비슷한 점이 있는 게 일단은 소속되지는 않았고요. 학교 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 남는 시간에 앱을 켜서 그 잠깐 뭐 한 시간 일하고 뭐 자기 일 볼 수도 있고.
각각 세 가지의 좀 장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일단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자기 차량이나 자기 오토바이나 그리고 이제 시간에 구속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게 셋 다 가지고 있는 장점이고 공통점인데요.
음,
일단 쿠팡 플렉스는 그 자기 차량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뭐 오토바이나 자전거로 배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아무래도 쿠팡에서 로켓 배송을 시작을 하면서 배송 품질 자체를 높였어요. 굉장히 친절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부재 중에는 문자를 남겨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쿠팡에 대한 신뢰를 가지게 되면서 그 쿠팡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죠.
음, 음.
쿠팡플렉스는 이제 일하는 곳이 되게 좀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동네마다 있고 캠프마다 있고, 쿠팡이츠나 배민커넥트 같은 경우는 현재는 수도권에서만 서비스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쿠팡플렉스는 전국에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쿠팡이츠는 사실 서비스를 시작한 지가 이제 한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아직은 사실 이제 가맹점이 많지 않아서 이게 온라인으로 켜면 이렇게 일이 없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배민커넥트가 제일 나중에 생겼거든요.
아,
근데 기존에 이제 배달의 민족 하던 그 이제 유저들 분들이 워낙 많다, 워낙 많다 보니까 앱을 켜보면 실제로 일이 되게 많고요.
영향들이 있으니까.
아침 아홉 시부터 그러니까 일이 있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쿠팡이츠는 기존의 거와 이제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배송을 한 번에 그 한 개씩 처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음식물 주문을 했을 때 가장 빠른 게 쿠팡이츠가 가장 빠르게 옵니다.
아, 나도 이제 쿠팡이츠를 좀 많이 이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배민커넥트는 해보니까 두 개, 세 개 이렇게 받아서 동선이 비슷한 데를 잡아서 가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그 픽업한 데는 늦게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식물도 좀 식고 이제 가맹점주 입장에서 후기가 좋지 않게 달릴 수도 있고, 또 배달자 입장에서 보면 그 배민커넥트는 아직까지는 좀 일이 많은 거예요. 근데 쿠팡이츠는 아직은 이제 가맹점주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일이 없는 게 이제 장, 장단점이 되는 거죠.
장단점, 예, 장,
그러니까 이제 입장에 따른 이제 장단점이 극명하게 갈리더라고요.
요 이제 세 가지 수익적인 측면에 대해서 좀 각각 어떤지.
이제 쿠팡플렉스는 일 년 좀 넘게 해왔고요. 수익은 제일 많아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많다 저게 많다라고 이제 단순 비교하기가 좀 그런 게, 사실 오토바이로만 하시는 분들은 일단 쿠팡플렉스는 못 하잖아요. 그 사실 실제로 오토바이로 이제 배송하시는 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한 달에 육백에서 칠백 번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한 달 육백, 육백, 칠백이요? 오,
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 좀 부러워하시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실제로도 이제 사고도 좀 많이 생겨요.
네.
그러니까 수익이 많다고 해서 좀 부러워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이제 쿠팡플렉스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거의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네.
좀 많이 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한 달에 오백, 육백, 그러니까 심지어는 뭐 아이디, 본인 아이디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뭐 식구들 아이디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음,
하루에 수면 시간 줄여가면서 많이 벌게 되면 좀 많이 위험해지는 경우들이 그 뭐 사실 음식물 배달 쪽에서도 있고 쿠팡 플렉스 쪽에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적정 이제 뭐 수익으로 따진다면 저는 새벽 배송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하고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이제 주간 배송하러 갑니다. 그리고 주간 배송 끝내고 나서 이제 잔여 물량 남은 거 배송하고 했을 때 초창기에 한 이백에서 어, 삼백 사이 정도 수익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주말에는 이제 인력들이 좀 모자란 편이거든요. 캠프에서 연락이 와요. 혹시 오늘 일하실 수 있는지.
음,
저도 이제 오래 했는데 배송 신청을 해도 배정이 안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지금 뭐 좀 많이 들어와서 이게 배정이 안 되면 또 일을 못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게 또 이제 단점이긴 합니다.
그렇죠.
쿠팡이츠는 비가 오면 단가가 두 배로 뜁니다.
네.
배달은 폭증을 하고, 그리고 비가 오면 사실 천천히 갈 수밖에 없거든요.
다들 시켜 먹으니까.
배송은 속도는 처지고 delay가 많이 걸리거든요. 한 건 배달에 이제 만 원.
음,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제 배송을 가는데 그 뭐 이런, 이런 커피 두세 잔 시켰어요.
음, 네,
총 금액이 구천 원인데 배달료는 만 원.
네.
소비자는 원래 지불하던 금액만 예, 내는 거고, 정상적으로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쿠팡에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내면 되는 거예요. 음, 음,
현재는 사실 배민커넥트가 사실 음료나 디저트 배달에 대한 건수들도 꽤 많이 올라오거든요.
음.
꾸준히 좀 아직은 좀 배민커넥트가 일을 할 수 있는 입장에서는 돈이 조금 더 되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요런 이제 직종이 좀 많이 뜨고 있기도 하고 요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조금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일을 원하시면 일 찾기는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보통 거기 써있기로는 월 사백에서부터 많게는 뭐 칠백, 팔백 이렇게 벌어간다라고 써있기는 한데, 이제 뭐 일하는 시간에 따라서 다른 거고요.
음,
택배도 이게 대부분 다 이제 지입기사라고 해서 자기가 차량을 사야 되는 거거든요.
음,
가 있는데요. 아마 노란색 번호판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네, 봤어요.
예, 이런 게 이제 뭐 개인, 개인 택시 번호판처럼 번호판 하나에 적게는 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거래가 되거든요. 현재로 임대로 쓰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상운송 보험이다 보니까 일반 보험료보다는 보험료가 되게 많이 비싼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입기사를 알아보다 보면 거기서 이제 사백, 육백이라고 자기 차량 보험료, 차량 할부금, 영업용 번호판 임대료, 이게 가장 차지하는 부분이 제일 크거든요.
음,
그런 부분을 제하고 나머지가 실제로 이제 자기 수익이 되는 겁니다.
요 직업에 대해서 좀 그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하시나요?
네. 네. 추천을 한다 안 한다를 좀 떠나서요. 지입제를 갈 것인가? 지입이 싫으시면 사, 차라리 이제 쿠팡맨 지원하는 것도, 쿠팡맨에는 요즘 이제 사람들 되게 많이 뽑고 있거든요. 저보고 이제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쿠팡맨 지원 쪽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주 오 일째 근무하면서 연차 이제 뭐 열다섯 개 정도 준다고 하고, 그리고 연봉 삼천오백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이제 사대보험 다 되니까 자기 차량으로 하지 않아도 되고, 핸드폰 그 요금도 내준다고 해요.
아, 요금까지 내줘요?
네.
아.
네.
사장님을 이제 두 번 이렇게 만나 뵈면서 빨래방에 관련돼서 택배, 예, 쿠팡플렉스, 쿠팡 관련돼서 이제 좀 여러 가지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 그런 얘기를 좀 전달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좀 많이 전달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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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뭐 정신이 좀 없네요, 사실. 뭐 제가 무슨 말을 했었는지 잘 기억도 안 나고. <laughs> 그러니까 일, 이인 가구들로 그 이제 바뀌어 나가고 있잖아요.
<laughs> 네.
저희 집은 이제 대가족이 돼버렸는데, 흐름을 그 놓치지 않고 있어야 어떤 이- 일이든지 좀 꾸준히 할 수 있고, 뭐 시대에 뒤처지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다 끝났어요.
네. <laughs>
<laughs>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알람 설정까지 끝! <laughs>